소리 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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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스발전소와 구독을 눌러 함께 소리 질러 질러 질러.
레거시 언론들이 우파 최고의 패널로 인정하는 김재원이 고성국 티비에 출연 입담과 직설을 쏟았어. 여러 개의 쇼츠로 나누었으니까 무조건 다 봐야 해. 우리 뉴스발전소 팬들만이 아니라 모든 우파 채널들은 함께 공유해서 전국민 개딸들까지 퍼지게 하는 게 좋겠어. 댓글로 소리질러 질러질러.
의원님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, 박사님.
네. 네. 그 장동혁 대표와 김문수 최고위원이, 김민수 최고위원이 그 윤석열 대통령 면회를 일반 면회로 갔다 왔는데 김민수 최고위원이 어, 전하는 말로는 십 분 면회 시간 동안에 한 오 분간은 뭐 울, 울었다는 거잖아요.
네. 네.
하여튼 그 상황, 그 우리 김재원 최고위원 어떻게 보셨습니까?
사실 그 전직 대통령이 그 구속 수감되어 있고 그 면회를 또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 당의 당대표가 인간적 차원에서라도 면회를 가서 한번 안부를 묻고 또 건강 상태가 어떤지 물어보는 것은 뭐 당연한 인간의 도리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
더군다나 불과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 강제로 신병을 확보하려고 해서 그 과정에서 상당한 그 인권 에, 탄압이 있었다라는 논란이 계속 제기가 됐거든요.
네. 네.
그렇다면 당 차원에서 그때 당시에도 뭐 국정조사를 요구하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, 그러면 어, 전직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인데 가서 물어보고 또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오히려 정상적인 상황입니다. 그런데 어, 장동혁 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은 지난번 전당대회 기간 중에 어, 윤석열 대통령 곧바로 면회하겠다고 수차례 또 약속까지 했거든요.
네. 네. 어, 그렇죠.
어, 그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어, 그 장동혁 대표가 당대표가 되고 나서 그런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적절한 시기에 곧 면회하겠다고 했었고 또 특별면회 신청까지 했거든요.
음, 네.
근데 저는 특별면회를 왜 안 받아주는지 그것도 참 의아했습니다.
음, 네.
그때 당시에 아마 인권 탄압 그 이슈가 있어서 어 서울구치소에서 뭐 그것이 외부로 자꾸 알려지기가 두려워서 그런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어, 특별면회 신청도 거부하고 그러다 보니까 장동혁 대표는 또 그, 그 상황에서 계속 미루는 것도 도리가 아니고 해서 어, 이번 기회에 일반 면회라도 다녀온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
저는 뭐 지극히 당연한 일이고 또.